자, 파일의 열기, 찾아보기에서 음, 잠깐만요. 자, 예제 파일의 십구 장을 열어주세요. 십구 장에 어, 여행 비용 내역이라고 예제를 열도록 할게요. 제한된 보기는 편집 사용 눌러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해볼 것은 피벗 테이블이라는 기능인데요. 피벗 테이블은 많은 양의 데이터를 행과 열의 위치를 지정해서 쉽고 빠르게 분석하게 해주는 도구를 피벗 테이블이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의 데이터를 여러 가지 관점으로 요약 및 집계를 내서 표 형식으로 나타내주는 게 피벗 테이블입니다. 이 예제에서는 여행 비용을 일자별로 합계를 내서 표시하고자 한대요. 자, 피벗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표를 가지고 왔고요. 일단은 표 안에 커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책에서는 이메일 셀인 에이 삼 셀을 클릭하시고 삽입에 표에 있는 피벗 테이블을 눌러서 설정을 한 거죠. 그럼 피벗 테이블 만들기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요 표 범위에는 자동으로 커서가 있던 표의 범위가 잡혀졌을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넣을 위치를 선택하십시오 라고 하는데 여기서 새 워크시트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시트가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피벗 테이블이 나왔고 옆에 피벗 테이블 필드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구분을 열에다가 갖다 놔요. 날짜를 행에다가 갖다 놓으면 여기 이렇게 행 레이블엔 날짜가, 열 레이블에는 구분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비용을 값에다가 넣으면 이렇게 값까지 계산이 돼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표를 재구성해서 뽑아보는 걸 피벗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며칠 날 얼마의 비용이 들었는지 알기가 어렵죠. 그런 거를 우리가 표를 재구성해서 며칠 날 관광으로 얼마, 교통으로 얼마 해서 총합계 얼마가 들었는지 이런 것들을 보기 좋게 체계적으로 만들어주는 걸 피벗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피벗 테이블을 이쁘게 고쳐볼게요. 백삼십팔 페이지 일 번인데요. 피벗 테이블의 스타일을 지정하기 위해 피벗 테이블이 선택되어 있을 때 피벗 테이블 도구가 있어요. 여기서 디자인을 눌러주시고 피벗 테이블 스타일의 자세히를 누르신 다음에 중간에 있는 연한 파랑 피벗 스타일 보통 이 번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양이 딱 맞아 보이는 게 없죠. 네, 적당한 거 그냥 고르세요. 예제에서는 보통에 있는 이 두 번째 거네요. 그죠? 마우스 올려놓으니까 중간에 있는, 여기 중간에 있는 요 피벗 스타일 이 번 요걸 눌러주시면 요렇게 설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백삼십구 페이지 이 번인데요. 행과 열에 보면 열 레이블, 행 레이블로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 행 레이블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날짜라고 적어주시면 알아보기 쉽겠죠? 그 다음 여기 열 레이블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을 찍고 여기는 구분이라고 적어주면 알아보기가 쉬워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피벗 테이블 옵션으로 가볼 건데요. 피벗 테이블 선택을 해뒀을 때 피벗 테이블 도구의 분석에 보시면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을 클릭하셔서 빈 셀 표시에 영을 적으시면은 이렇게 빈 셀에 영이 적혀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데이터 범위를 잡아서 홈 탭의 쉼표 스타일은 이렇게 천 단위 구분 쉼표를 넣는 거예요. 혹시 저처럼 샵으로 바뀌신 분은 칸이 좁아서 그러니까 B열부터 G열까지를 따닥 눌러서 이렇게 넓혀주시면 됩니다.
이제 시트의 값을 한번 고쳐볼게요. 아까 원본 시트인 시트 원의 디 팔 셀을 삼만 이천으로 수정을 하고 엔터를 쳐도요. 실제 아까 시트 투의 피벗 테이블엔 적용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걸 바꿀 때 어떻게 하냐면 피벗 테이블이 선택돼 있을 때 피벗 테이블 도구 분석에 새로 고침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관광이 바뀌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 바꿔보시면 됩니다.